메모에 있는 증인의 글씨는 왼손으로 작성한 게 맞나요?
아닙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증언은 위증한 것이네요.
약간 아니, 위증한 것이 아니고 다소 와전됐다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아, 와전이 아니고 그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지금 왼손으로 썼다고.
아니, 저도 원래 왼손잡이가 오른손으로 글을 쓰니까 글이 악필이다, 그 말씀을 설명드렸던 겁니다.
이 메모지 증인이 12월 11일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제출한 거 맞죠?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아닌가요?
맞습니다. 예.
이 메모지가 아까 그 메모지와 동일한 건가요?
예, 메모지는 동일한 겁니다.
이게 그 정서했다는 그 메모지인가요?
정서를 보좌관이 두 번에 걸쳐서 했습니다. 두 번째 정서를 했던 세 번째 메모였던 것 같습니다. 여기,
두 번째 정서했던 메모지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세 번째 메모지는 어디가 있습니까?
이게 세 번째 메모지입니다.
그럼 두 번째 메모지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다가 좀 같이 보여놓고 얘기를 해도 됩니까?
네, 해보세요. 계속 묻겠습니다.
예.
이 메모지는 증인이 받아 쓴 것을 보좌관이 정서한 거라고 했죠. 증인은 전에 증언에서 정서로 되어 있는 대상자들의 글자는 보좌관의 글씨고 밑에 막 흘려 써 있는 글씨체가 증인의 글씨체이며 증인이 왼손잡이라서 조금 흘려 쓰는 부분이라 상대방들이 좀 알아보기 어렵다고 했는데 메모에 있는 증인의 글씨는 왼손으로 작성한 게 맞나요?
아닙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증언은 위증한 것이네요.
약간 아니, 위증한 것이 아니고 다소 와전됐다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아, 와전이 아니고 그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지금 왼손으로 썼다고.
아니, 저도 그렇게 왼손으로 썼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왼손잡이가 써서 글이 흘렀다 했는데 제가 왼손잡이인데 오른손으로 글을 쓰니까 원래 왼손잡이가 오른손으로 글을 쓰니까 글이 악필이다, 그 말씀을 설명드렸던 겁니다.
증인은 검찰 조사에서 아까 명단을 적다가 이거 미친놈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은 제대로 적지 않았다고 했는데 메모지에 빠진 사람이 누굽니까?
이 메모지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아니, 빠진 사람이 누구냐고요.
빠진 사람이, 네, 그래서 10명을 쓰고 2명을 못 썼었습니다.
받아 적다가 그만뒀다면서요. 그 두 명이 누굽니까?
지금 기억하기로는 양정철과 조해주입니다.